예, 김성주 적십자사 총재의 국감 출석을 위해서 위원장님 이하 여야 간사 의원 여러분 모든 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월요일이라도 출석하겠다는 답변을 받아낸 것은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저는 또 하나의 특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기관이 국감을 오늘까지 받고 내일 종합국감을 받게 됩니다. 종합국감의 의미는 만약에 오늘 적십자사가 국감을 받게 되면 복지부와 관련 기관과 함께 연계해서 종합적인 결론을 내는 의미 있는 자리입니다. 종합국감이 끝난 이후에 월요일 날 별도로 국감을 받게 된다는 것은 그거는 또 하나의 특혜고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이라도 출석하겠다는 답변을 받으신 거는 최선의 노력을 하셨다고 생각하지만 가능하다면 오늘 출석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최동익 위원님.
예.